네, 잘 추셨다고 하시네요. 네. 잘하시네요. Good, good. 네. 여러분 챌린지도 찍어보고 했는데 요즘 에러 405 활동하고 있는데 어떠신가요? 괜찮나요? Who Am I가 좋아요? 에러 405가 좋아요? 또 다행이네요. 그래도 좋으시다니까 또 앞으로도 열심히 계속 음방 활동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좀 이따가 음방 무대 할 텐데 오늘은 특별히 엔딩 이렇게 돌았을 때 이렇게 보이잖아요. 이때 윙크 하는 거 해볼게요. 네. 오늘 엔딩 포즈도 윙크하고 실수 없이 멋있는 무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첫 팬미팅 기념하기 위해서 또 단체 사진 같이 찍을 건데요. 네, 여기서 할 거예요. 네, 여기서. 폰 케이스. 저랑 똑같은 폰 케이스 갖고 있네. 네. <clears throat> 이쪽에서 그 포즈가 있어요. 포즈 요거 요렇게 이게 에러 40 그 데이라 데이라 할 때 요거 시그니처 포즈거든요. 요거 하고 같이 찍으실게요. 자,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요렇게. 아무거나. 자, 그러면 저기 카메라 보시면 돼요. 포즈 바꿔서 어떤 거 할까요? 하트. 요 하트. 요거. 자, 요 하트입니다. 자, <laughs> 자, 하트. 하트로 사진 찍을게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도 열심히 무대하고 엔딩 포즈 윙크 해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. 뒤에 분들도 인사드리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돌겠습니다. 안녕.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! 너를 알고 싶어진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희.